미세먼지 날씨.
非常好. 엉뜬가 봐.
어, 아니요. 맛있었던 것 같은데.
새우 만두 맛있었어.
더 일찍 다녀왔어야 되나?
그니까. 잘 가고.
中国大陆游客请出示本人居民身份证原件检票入馆，未带身份证的游客。
나 역사네.
退休军人干部证以及残疾证的游客，请扫码进。
똥이 쏙 들어가. 하자.
之后有需排队。朋友您好，请先参观一。本人持有效证件。
나는 안 마시긴 하는데. 짠 한 번 더 가. 하나, 둘. 이다.
모르겠어. 이거 이거 여기서 택시를 잡을게.
네.
좋아. 준비됐어. 택시.
어, 그래? Oh my god.
그런 거 같아. 내가 어제 봤거든. 태풍이.
음.
아니? 일회용이야.
일회용이야?
이번에만.
혼합 음료 맞나? 대박이다.
이거 십칠 프로.
확실히 사람이 어제보다 많네? 찍었어. 개웃기네.
두리안 냄새가
어, 누가 두리안 과자 먹고 있는 거 아니야?
빠져있네.
그니까.
숙소 가서 먹어도 돼. 아니, 당근 왜 이렇게 캐릭터 같이 생겼어?
미니 당근.
대박.
스프에 넣는 거.
이거 포장해 갈 거면
아, 진짜? 나 먹고 일 초 만에 뱉었어.
없어졌지? 너무 더운데? <laughs> 다시. 이거 뭐야? 맞아. 이제
어, 따뜻해.
애초에 못 알아들으실 것 같아. 찌찌, 찌찌. 아. 아니, 이런, 이런. 왕. 어? 여기 딱 구경하면 되겠다. 약간 좀, 어, 놀거리가 많은?
이거 많이 봤는데 캐릭터?
어, 맞아, 맞아. 방탄꼭지? 나 지금 묻힌 거? 넣어주라. 너 치- 친구 많다. 이거 하츄핑이야? 하츄핑?
해주는 거야?
아니, 걔는 빼고. 잘 씀. 진짜 여기서만 파는 거. 진짜? 나보다 많이 나왔네? 나온 거 아니야?
맛있다. 어, 맛있어.
안 같은데 이거?
맛있어?
진짜 맛있어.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뭐? 극호, 한국인의 극호.
향이 너무 좋다. 남이 먹어봐.
아, 아.
애들이 사진 잘 찍어주겠지?
<laughs> 과연 이 두 명.
음. 그냥 이제 없어졌어, 그 냄새가.
나 한 입만.
나도 한 입만.
어때? 개 잘 먹어. <laughs> 현지인 아니야? <laughs>
냄새가 되지 않나?
이거 눈앞에 있는.
아, 분식 그냥
맞네.
不特价，一千多种商品，总有一款适合你啊！
어, 그거다. 이런 게 나을 것 같아. 헉, 닭껍질 맛있겠다.
我要仨。一个。没了，扣地铁扣里边了。
Thank you. 이 겉에 뿌려진 게 다 향신료야. 사진 찍을까? 너무 궁금하네.
이건 맛있을 것 같아. 이건 대만의 그
이거 무조건 맛있을 것 맞는 것 같아. 좀 육수 여러, 어, 마라탕인가?
맛있겠다.
번데기.
번데기 아니야?
저렇게 원래 반대편으로 가.
찾았구만요.
어때?
어, 소스가 여기 달라. 얘 괜찮은 것 같은데?
것 같아. 우리는 광명 탄 것 중에 제일.
진짜 신 화물차 다 타보는 거.
우리 오늘 완전 알찼어.
음. 우리 거 아니지? 이 비닐봉지
맞아. 아우 아우.
어, 괜찮아, 괜찮아?
오, 시원해. 어. 오늘 이미 한 번
웃기다. 와.
왜 그래?
어, 서울은 지금 서울 비 오고 있어. <laughs> 야, 그런 거 나.
아, 못 찍어. 우리 빅터 필요해 그러면. 과연?
랄라. 봐봐. 봐봐. 에?
파란색 나온 것 같은데?
파란색? 어, 예쁜데? 어, 열지 마. 열지. 어, 열었네.
응.
아, 가보자고 해서 우리 미안해. 금방 할게.
근데 이것도 카드가 있는데?
응. 헉! 어떡해, 제일 못생기게. 확률도 제일 적은 게 나오는 거야, 지금? 아니네, 확률 존나 많은 거 나왔네, 씨.
핑크색 아니면 보라색. 이거 둘, 이거, 이거 둘 중에.
나는 흰색 아니.
뭐야, 이거 나온 거야?
과연? 행운의 행운의 카드 누가 할 거야? 카드 먼저 볼 수 있잖아. 야, 이거 뭐야? 존나 귀여워. 봉투부터 귀엽네?
<laughs> 아, 진짜 개 짜증나.
개 찡찡거려. 귀여운데?
약간 입술이 웃고 있는데?
아, 귀여워.
이쁘다.
아, 진짜. 나 왜 존나 못생겼네?